맥해보고 별로면 리퍼나 하자.
리퍼 리퍼 리퍼.
안전하게 버티기만 하자. 거리 유지만 하고. 이게 승리 플랜입니다. 지금 상대가 들어온다 어차피. 야, 죽어라 그냥.
리퍼 리퍼 리퍼.
어? 어디 날먹 리퍼 지금 또? 어? 맥해보고 별로면 리퍼나 하자.
안 되지.
리퍼 날먹 이제 전 시즌만큼 안 돼요. 이제는 옛날처럼 리퍼로 날먹이 안 돼. 거리 조절. 그렇지. 이거 안 맞아야 돼요. 여우길 석양? 와! 나 알아버렸다 지금 캐서디를 어떻게 해야 될지. 위도 있다. 들어가라. 근본 없이 점프 뛰는 애들은 이거 숨도 못 쉬게 패야지. 조련하려고. 너무 일방적으로 패면은 위도우 빼잖아. 그럼 손해라고. 어 씨발 뭐야. 게이드. 아! 궁은 황금 비율 삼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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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환. 아, 이 정도면은 전성기 시절에 한 전성기 시절에 한 이십 퍼센트? 많이 죽었다. 근데 폼이 내 플레이가 지금 좀 아쉬워요.
남수님 잘할 때마다 채팅창 귀엽노.
<laughs> 어떻게 알았냐? 아, 그 티나요? 위도우 위치 확인. 아, 이걸 못 잡아 진짜. 아, 진짜 개퇴물 됐어 진짜로.
죽어. 개 못하는데 상대 진짜 위도우 할 줄 모르는데 진짜 열받는다. 하도 안 해가지고 이게 감이 다 죽었네. 원래 그냥 눈 마주치면 죽여야 되는데 저런 거. 님들 hi요.
아, 목소리가 좀 낯이 익은데? 음.
어, 이 목소리 굉장히 낯이 익은데 누구지? 모르겠다 누구지? 아 잠깐만, 그 혹시 그 그 그 그 중국인? 중국인 친구인가? 어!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 피카츄!
<laughs> 열심히 해보죠.
존나 빠른 거 봐라, 핑 진짜.
그래도?
아니 어떻게 그간 좀 잘 지내셨어요, 뚱이님?
그, 제 육 등 하느라 못 지냈대.
내가 봤을 때 그날 이후로 악의 기운이 저한테 꼈어요, 지금. 마가 꼈어요, 지금.
<laughs>
당신을 만나고 제 인생이 지금 나락을 향하고 있거든요, 지금.
아, 나락도 나쁘지 않아요. 여기 또 나름 따뜻해.
확실히 나락도 락이긴 해요. 아, 가봅시다, 여러분.
그쵸? 오케이.
둘이 목소리 똑같아, 근데.
아, 형, 그건 아니지.
미안.
야.
내가 기분 나빠야지, 씨.
왜? 내가 나쁠 수도 있지. 안 앞에.
어, 자리야 두피 찜질 중.
안 하게, 안 하게. 안 앞에, 안 앞에.
아나 개피, 아나 개피, 피한칸.
잘해, 잘앞에. 방벽 없는 거, 방벽 없는 거.
나이스.
우양 개피, 우양 컷.
양필, 양필. 아이고, 확실히 딜러가 딜을 잘 넣어주는데, 우리끼리.
아, 역시 그 닮은 사람들끼리. 음, 음.
어어어어. 일 좀요.
기합이 우렁차시네. 자극을 받는걸 나도?
바로 갑니다. 나노 소전으로 가볼까요, 아나님? 하나, 둘, 셋, 슛!
디바 존나 적극적으로 패는 중. 디바 적극적으로 패는 중.
새끼야, 뭔 매, 매트리스야, 이 새끼가 그냥.
아, 이거 벨로 힐러가 문제였네, 이거.
근데 디테일이 좀 모자르시네. 저러니까 육 등 하지.
헤어지자, 남수야. 쪽팔려서 너랑 못 다니겠어.
<laughs>
알겠어. 내 골반이 멈추지 않는 탓일까?
아니,
클럽이나 가자.
쟤 왜 울면서 춤추냐?
아니, 사람의 일상이 시트콤이구만, 씨발.
어떻게 춤추냐?
아, 귀엽다. 어떻게 살지?
저기요.
에?
아니, 씨발, 이거 편집이 아니었어?
음.
영상을 한 명이 편집했어, 이거?
뭐라고요?
이거 라이브잖아!
이런 때 같이, 같이 나가서 한 잔이라도 할래요.
잘 안 들려요.
일단 같이 나갈까요, 숙녀분?
이거 들어줘야지.
낯선 남자를 따라가도 되는 걸까?
뭐, 뭐, 삼 인 큐야, 얘네?
따라간다. 따라가지 않는다. 남수의 선택은 따라가지 않는다. 남수의 선택은.
<laughs> 야, 몰라 몰라, 이 새끼들 모른다. 야, 씨발 모른다. 대박.
에따비.
아, 봤다. 야, 겐지 개피. 아.
응.
아, 봤다. 야, 겐지 개피. 아.
야, 이 씨발년들아, 나! 살려! 씨발! 아, 씨발년들, 진짜!
야, 씨.
야, 이 씨발년들아, 나! 사연패요! 제발 좀, 씨!
<laughs> 야, 씨.
진짜!
제대로 깨매라. 빡치셨다.
모양, 모양 해줘도 가능, 모양 해줘도 가능.
갑시다.
어, 빡김 빡김 빡김.
아, 힐 좀, 힐 좀.
우양 개피.
아, 겐지 개피인데. 어, 저 시- 식은땀 나네.
야, 예, 우양 깊이.
우양님 저랑 같이 사이즈.
디바 일 벤인데 디바 박았는데. 어, 껍질 벗었는데.
캐서디 개피.
좆됐네?
좆됐다, 씨발 좆됐다.
네, 아직 할만해. 오 분 남았어. 우리 오 분 남았어. 파이팅 해볼까? 음. 어?
근데 개피인데, 아,
우리 힐롱 다 차, 힐롱 다 차. 나노만 채워, 나노만.
야, 디바 디바 형님, 디바 디바 터뜨렸어요.
나노 바로 줘야 돼. 나노 바로 줘야 돼.
홀딩만 해줘요.
파이팅 잘한다.
아, 저는 일단 이거 이거 죽는 거 자연의 섭리인데.
홀딩, 홀딩 내가 할게. 홀딩 내가 할게.
어어. 아, 아니 나 킬대시 삼 킬 사 대시네.
됐어, 됐어, 됐어.
<laughs> 씨발. <laughs>
괜찮아, 괜찮아, 그렇게 됐지.
겐지필.
형 반피, 나이스.
겐지님 슛!
유,
끼요.
어, 디바 핵인가봐. 어떻게 날 바로 보고 있지?
진짜예요? 프로게이머 벨로스레아님? 오피셜인가요?
아니, 아니요. 논 오피셜로 하죠. 다필, 다필, 다필.
서디 한 대. 은탄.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어우씨. 식은땀이 나네, 식은땀이 나. 호통 들으니까.
골반이 흔들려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건가? <laughs>
잔다. 서디필. 케어줘.
겐지컷, 겐지컷!
에, 둘 뛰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자리. 이타적인 자리 하네.
아나도 개피야. Nice.
나이스.
서디도 정면에 개피.
Good.
좋았고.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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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어라?
야, 여기 오니까, 아, 이거 부금, 아, 이거
뜬.
어라?
여기 맵 전용 부금이네. 이거 라인 넘어가니까 바로 나오는데, 부금이? 뭐 화물 지나가면 나오는 고속도로 휴게소 버스 같은 노래인 듯?
근데 이 브금 지금 틀어도 될까? 어, 어, 틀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차례 개피.
야, 개피, 개피. 나이스.
아, 제제이야. 다 잡아 버리기.
골반이 멈추지 않아!
아, 지지.
나이스!
않는다, 제카?
<laughs>
헤어지자, 남수야. 너랑 쪽팔려서 못 다니겠어.
알겠어. 내 골반이 멈추지 않는다, 제카. 그나저나 가자.
저기요.
네?
왜 울면서 이러고 있어요?
네?
이런데 말고 같이 나가서 한잔이라도 할래요.
뭐라고요? 안 들려요.
일단 같이 나갈까요, 숙녀분?
낯선 남자를 따라가도 되는 걸까?
따라간다.
아 씨발 존나 웃기네 진짜 이 새끼들.
야, 남수야, 너 지금 카이저의 방송 가봐라. 진짜 척추 접힐 뻔했어.
이게 소리 안 질렀으면 잡겠다, 근데. 솔직히 사연패 할 때까지 잘 참고 있었거든요, 소리 안 지르고. 근데 갑자기 저 백삼십 미터 밀어서 갑자기 저 때부터 지금 게임 대충 하기 시작하니까 나 갑자기 열받는 거야. 아유, 여기까지 합시다. 소리 너무 세게 질렀다, 이거. 현타 오네.
표정 존나 무섭다고 지금? 아 연패 중이셨어. 연패 중일 때 팀원 개지랄 하면 빡치지. 화 안냄 영일차의 카이저는 진짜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다 같이 겁먹어가지고. 어! 벨로스리아 이 새끼 이리와! 아 저격수랑 같이 잡혔어. 덤벼라 캐서디 전 가자. 그렇지. 캐서디 해야 된다. 여기까지. 서약이야 이건. 근데 벨로스리아 저 친구 잘해. 딜러도 점수 높잖아. 강적이야 강적. 프로라서 잘할 거예요 아마. 아 씨발 뭐야, 너 뭐가 이렇게 아파? 우양 개피! 천천히 하겠는데? 여기 밀어야 된다. 오! 오! 이 새끼 대가리 좀 잘 까는데?
야, 밟아야 돼, 밟아. 어, 어. 어.
사실 이 게임 승패는 안 중요함. 그냥 맥크리한테 안 따이기만 하면 돼. 지면 그냥 지는 건데 그냥 저 뚱이한테만 안 따이면 돼. 그냥 킬 로그 몇 개면 돼 벨로야. 진짜 느낌 알잖아. 그냥 우리 게임 너가 이겨. 그냥 씨발 킬 로그 한두 개만 돼 이 새끼야. 어? 이 자식아! 아 존나 아파 우양이랑 키리코.
이거 밀어야 돼. 여길 깔고 갈 준비. 가다 가다 가다. 어? 네?
이 새끼 존나 뒤에 있네? 아, 그냥 킬 로그 한두 개면 된다니까 임마? 어? 어디까지 뒤에 있는 거야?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 씨발! 이리 와. 야, 킬 로그 한두 개면 된다고! 죽을 각을 내달라고! 아! 왜 딴 애한테 자꾸 죽냐고! <laughs> 흥분했어. 우양 개피, 우양 개피.
야, 이거 너무 빠른데? 씨.
퀸도. 벨로야, 나 지금 존나 머리 쓰면서 게임하고 있다. 너한테 안 죽으려고.
오른쪽 캐서디. 혼자 혼자 혼자.
아, 쏘리.
막턴 봐야 돼, 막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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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네, 이거 안 돼! 이걸 못 잡았어! 이런 씨발!
확실히 내가 가능.
어... 가자! 야, 키리 손보 없어요? 상황 땡겨줄게.
크리코 개피예요.
어. 아비. 맵이 어쩔 수 없다.
아, 씨발. 야. 진짜 씨. 아!
어떻게 했어야 했나요, 제가? 프로게이머 벨로스레아님 방금판. <laughs> 야, 이 새끼야! 아씨, 비즈니스맨이네? 이 친구 이거 난놈이네 아주. 야, 진짜 받고 싶어. <laughs> 얄궂네. 어? 아! 제발! 힐 밴 없어요. 개핀데 정크랫. 아 진짜. 아 씨발. 어어. 가져. 어어어어어. 어, 아 진짜. 아 뭐 어떻게 하라고 이거 나보고 어떻게 가라고 여기를 뭘 수로 가라고 대체. 어떤 뾰족한 수가 있을까? 이걸 또 재우고 있네. 어? 지지요. 이거 어차피 못 이겨요. 못 이기는 게임이에요 이거. 맨 첫 한타 보고 느꼈어요. 역행 없어요 트레. 이거 봐, 왜 죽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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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정크랫 개새끼야. 아니 저거 뭐야 대체. 위치 추적 달려있냐? 열감지야 혹시 저거? 빨리 차갑게 마인드를 갖자. 안되겠다. 아니 근데 어떻게 이기냐고. 자꾸 뒤지던데 이렇게. 디바라서 뭐 함부로 깝치지도 못해. 아 진짜 이거 아니죠 씨발 디바님.
<laughs> 노맘?
초원만큼은 아니지만 이 산들도 꽤나 멋진 풍경이군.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어, 네. 어, 고마워요. 음.
오, 사, 삼,
어.
잘 지냈어?
이, 일.
듬직하게 생겼네 우리 라인하르트.
안녕하신가?
다들 빠르시네. 나만 느려? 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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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이 새끼야! 니 가면 씨발 우리 어떡하라고. 이거 갑자기 자리를 쳐 비워 이거. 맥개피.
みんなを
빨. 아, 야, 키리코 개피해요. 여기 피 손 뽑는 거, 손 뽑는 거. 한 대 툭 치면 죽어요. 나이스. 팀버 한 명 있지 근데. 키리코만 듣고 있구나.
난 표적을 놓치지 않지.
우양도. 아, 그만해!
아직도 손이 근질근질하고.
디바라서 조심해야 되는데. 갑자기 오냐 나한테? 아! 아! 디바를 밴해야겠다 오늘. 디바 만나고 다 지네 지금. 상대에 디바 있으면 다 지네. 아, 고통스럽다. 와,
야이 씨발년들아!
아, 라인 하던 애도 아닌 것 같아.